단일공 수술을 위한 일회용 개창기구와 투관침 패키지, EROP의 New Port Pack을 소개합니다. 다양한 사이즈의 포트, Connector, Retractor, 가스 필터, 그리고 trocar까지 하나의 키트로 수술 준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먼저 retractor의 흰색 링을 복강 내로 삽입합니다. 삽입 후에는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접어 복벽에 단단히 고정해줍니다. 이때 retractor를 안에서 바깥쪽으로 감아야 가스 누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고정된 retractor에 커넥터를 장착합니다. 이후 port body와 커넥터를 단단히 결합해 장착을 완료합니다. 마지막으로 두 개의 가스 밸브 방향을 확인합니다. 가스 밸브를 조절해 가스를 자유자재로 배출할 수 있으며 가스 필터로 유해가스 누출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. New Port Pack은 이십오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의 다양한 포트 사이즈를 지원하며 필요에 따라 다양한 타입의 포트로 교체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십오 밀리미터 포트는 단일공 로봇 수술용으로 제공됩니다. 또한 기존 단일공 수술을 진행할 경우 로봇 수술용 이십오 밀리미터 포트 대신 별도로 준비된 십이 밀리미터 포트로 교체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십오 밀리미터 포트는 복강경 수술 기구 등에 적합하며 패키지 내에 포함된 오 밀리미터 cannula를 넣어 사용하면 더욱 용이합니다. 십오 밀리미터 포트는 거즈 제거 통로로 사용할 수 있지만 오 밀리미터 포트는 거즈 제거 통로로 사용할 수 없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 밀리미터 포트는 주로 forcep과 같은 소형기구 전용으로 사용됩니다. EROP New Port Pack. 복잡했던 단일공 로봇 수술 준비를 하나의 키트로 간편하게 바꿔줍니다.